안녕하세요. 카빌리지의 오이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드 익스플로러 오 세대 차량인데요. 이천십팔 년 이월식인 차량 치고 주행거리가 굉장히 양호한데 오만 천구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되지 않은 차량인데 세상에 신차 대비 반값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이 오 세대 차량인데요. 익스플로러가 오 세대로 변경되면서 요 그릴 부분이 조금 더 크게 바뀌었어요. 그래서 뭐랄까 조금 더 대형 에스유브이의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, 또 이 차량이 프레임이 바뀌면서 후륜 차량에서 지금 사륜 차량으로 변경이 되었거든요. 이 부분도 놓치지 말고 꼭 기억해 주세요. 포드 차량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를 자주 하지 않는 차량으로도 유명하잖아요. 근데 해당 차량 연식이 이천십팔 년식이다 하면은 오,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오래된 차 아닌가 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오 세대 지금 새로 나오는 차량들이랑 똑같은 아이이기 때문에 이 차량 구매하셔도 절대 손해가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그러면 차량 외관 모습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오늘 보시는 익스플로러가 굉장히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이잖아요. 그래서 캠핑이나 차박에도 너무 안성맞춤인 차량인데 이 차량이 또 십팔 년식 차량 치고는 자동으로 이 열, 삼 열이 폴딩이 된다고 해요. 그 모습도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트렁크 모습 보고 계시는데요. 아, 지금 삼 열이 누워져 있네요. 삼 열을 어떻게 세우는 것도 가능한가요? 전동으로?
네, 전동으로 다 가능해요.
어머, 이거 보세요. 삼 열이, 어머, 트랜스포머야 뭐야? 이렇게 올라온다고? 너무 멋있는데? 이쪽은 어떻게 올리죠? 자, 이쪽도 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저 이렇게 올라오는 거 처음 봐요. 우와, 완전 무슨 트랜스포머처럼 이게 접혀가지고 나는 이렇게 누울 줄만 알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들어가고,
이게 접힐 땐 또 이 단계로 접혀요. 두 가지.
아, 그래요? 그, 그러면은 또 이번에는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 그대로 접어만 주는, 그 다음에 밑으로 집어넣는, 이렇게 두 번에 거쳐서 접히고, 오, 이거는 나는 너무 마음에 든다. 왜냐면 사실 삼 열이 사람들이 많이 쓰진 않잖아요. 작다 보니까 뒷좌석이. 그래서 사람을 태울 때나 잠깐 쓰고 이렇게 하는데 안 쓸 때는 완전 트렁크처럼 이용이 가능하게 한 번 더 접어서 들어간다. 오, 이거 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, 이거. 네, 지금 차량 내부에 탑승했는데요. 안 할 수 없지. 엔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 시동을 딱 걸었는데요. 저는 사실 이천십팔 년 차량이라고 해서 조금 내부가 올드하지 않을까, 인테리어가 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올드하지 않고 좀 디지털화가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인포테인먼트 디자인도 그렇고, 그리고 또 원래 외제차들 고질병, 내비게이션, 이게 전 차주분께서 따로 옵션으로 사제를 이제 매립을 해 놓으셨어요. 그래서 내비게이션 사용하시는 데에도 전혀 문제점이 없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해당 차량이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원체 짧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차가 불안하게 떨린다거나 뭐 시끄럽다거나 이런 좀 실망적인 모습을 하나도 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내부 시트 상태도 뭐 크게 무너졌거나 꺼져 있거나 큰 주름이 있다거나 그렇지 않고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지금 썬루프 이 열까지 쭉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어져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네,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는데요. 확실히 패밀리카잖아요. 이렇게 큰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전고도 높고 그리고 또 legroom도 넉넉한 모습 확인되고 계십니다. 지금 이 열에서 뭐 하나 특이한 거 발견을 했는데요. 이쪽은 이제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있고 이쪽을 이렇게 열었는데 이거 보세요. 짜란! 바로 콘센트를 꽂아서 쓸 수 있는 플러그인이 있어요. 이거 진짜 캠핑에 유용하게 쓰이거든요. 오, 이런 센스가 있다고? 음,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쪽 보시면 공조장치 뒤에서도 직접 조절할 수 있는 모습 확인되고 계십니다. 네, 오늘 저희 카빌리지가 준비한 포드 익스플로러 오 세대 차량 어떠셨나요? 어, 저희가 추천하는 포인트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, 그리고 가성비 넘치는 가격, 그리고 커다란 차! <laughs> 적재 공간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. 차박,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다면은 이 차량 눈여겨봐 주시고 어, 이 차량이 마음에 드는데 문의를 해야겠다라고 해주시면 저희 나가는 대표 번호로 문의 주시면서 절대 잊지 말기, 저희 채널을 보시고 문의를 남겨주신다면 저희 카빌리지만의 특별하고 다양한 프로모션이 있으니 꼭 놓치지 말아주세요.